안녕하십니까. 피자 독학입니다. Today는 오랜만에 또 엄청난 레시피가 떠올라 버렸습니다. 오늘따라 더욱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니라고요? 바로 한국의 삼겹살, 김치, 고추장과 이탈리아의 피자를 합친 이름하여 코리안 피자라는 퓨전 음식이라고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TMI지만 코리안 피자는 전입니다. 어쨌든 이걸 만들 생각에 이른 새벽부터 마트가 열릴 때까지 제가 얼마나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렸는지 알기나 합니까? 물론 오후 2시에 깨긴 했지만 마음만은 진심이었습니다. 자, 볶음김치 올리는 것부터 대충 무슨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대패 삼겹살을 덜 익힌 데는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물어본 겁니다. 바로 코리안 피자를 에어프라이기에 돌릴 것이기 때문이죠. 오븐을 장만한다는 다짐은 어느덧 2개월이지만 아직 귀찮아서 어쩔 수 없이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15분에 맞춰주고 5분 남았을 때 열어줍니다. 그럴싸하다 그죠? 딱 고깃집 가면 나는 냄새가 주방을 가득 채웁니다. 안 박살나도록 조심스레 옮겨주고 마지막으로 또슬리까지 뿌려주면 코리안 피자 완성. 배고픕니다. 바로 그냥 또띠아 롤 마냥 반으로 접어서 바로 한 입. 와, 최근에 만들어 먹은 요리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려 10ml가 추가된 사이즈업 롯데 레시피 마일드 커피. 역시 삼겹살은 커피입니다. 또띠아도 가성비가 아니라 무려 3,000원에 달하는 또띠아를 사서 그런지 맛있습니다. 오늘의 레시피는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으며 오늘 영상.